샘로이드 수학 퍼즐 활동지는 서부교육지원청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수학체험교실 그리고 참여마당으로 들어오세요. 참여마당에 자율수학체험 프로그램 이 회 샘로이드 수학 퍼즐 활동지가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첨부 파일로 두 페이지짜리 활동지가 첨부 파일로 올라와 있어요. 요거 다운하셔서 인쇄하셔서 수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샘로이드 수학 퍼즐 활동을 하기 위해서 홈페이지에서 활동지를 다운로드해서 인쇄해 주시고, 또 연필, 또 색깔의 볼펜도 좋고요. 또 이런 형광펜도 좋고 좀 색깔 펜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위, 자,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이 다 갖춰졌다면 옆에 놔두시고 첫 번째 장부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샘 로이드라는 사람은 미국의 십구 세기 지금까지도 가장 유명한 퍼즐러죠. 퍼즐을 만들어내는 사람인데요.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건 만 개 정도, 만 개 정도 샘 로이드가 수학 퍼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그가 만든 이 퍼즐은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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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샘로이드 닷 컴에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 들어가서 볼 수 있는데 전부 다 영어라서, 어, 이 사람의 퍼즐을, 어, 한국어로 설명해 놓은 책들이 있으니까 그런 책을 참여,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샘 로이드의 가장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trickdonkey죠. 요 trick donkey를 자, 이 부분을 잘라서 우리가 퍼즐을 맞출 건데요. 자, 제 요 겉선 그리고 요 가운데 선 요렇게 하나, 둘, 세 부분으로 나뉘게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둘, 세 장. 어, 세 부분으로 조각이 나뉩니다. 이 세 부분에 보면 당나귀가 두 마리, 그리고 말을 타고 있는 기수가 한 명, 두 명이 있어요. 두 마리의 당나귀 위에 기수가 각각 올라가도록 배치하는데 찢어서도 안 되고 오리거나 접어서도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화면을 잠깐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저는 저 혼자 문제를 이렇게 풀었어요. 어, 약간 그 당나귀 등 위에 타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아니래요. <laughs> 어, 이게 아니랍니다. 접어서 안 되기 때문에, 접어서도 안 되고, 기수가 지금 당나귀 등에 올라탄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아니랍니다. 십 분 이상 고민을 했는데, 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어, 도저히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는 저는 답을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trickdonkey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또는 이 샘로이드 퍼즐, 수학 퍼즐 또는 샘로이드 퍼즐이라고 검색하면 어, 이 trickdonkey 문제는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바로 검색하시면 이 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십 분 이상 고민해 보시고 아, 아무리 아무리 고민해도 정말 이거는 답을 모르겠다는 친구 한번 검색해 보시, 보셔서 답을 확인해 보시고요. 으악! 나는 왜 저런 생각을 못했지? 어, 앞으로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아마 감, 어, 깨닫게 되실 거예요. <laughs> 제가 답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샘로이드 square dissection 퍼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스퀘어는 정사각형이란 뜻이고 dissection은 해부, 절개란 뜻이잖아요. 정사각형을 잘라서 만드는 퍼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격자무늬 칸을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었는데요. 어, 퍼즐을 만들고, 만들고 똑같은 퍼즐을 좀 더 여러 개 만들어서 활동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격자무늬 칸을 좀 여러 개 넣어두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 격자무늬 칸에다가 우리가, 어, 샘로이드 square dissection 퍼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에서 십자가 무늬를 표시할 건데요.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정사각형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정사각형을요. 이렇게 십자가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가로 한 칸이 가로가 일 센티미터고요. 세로가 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는 일 곱하기 일, 그렇죠. 일 제곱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이 정사각형은요. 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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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다 더하면 사 제곱 센티미터 정사각형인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분해를 할 건데 다른 색깔 펜이 필요합니다. 다른 색 펜을 꺼내서요. 자, 요점 꼭지점에서 여기 꼭지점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꼭지점에서 이쪽 꼭지점까지 또 연결. 자, 이쪽 꼭지점에서 여기 꼭지점까지 연결, 또 연결. 자, 이렇게 연결했는데요. 이 핑크색 정사각형은 너비가 얼마일까요? 바로 답이 나오십니까? 이 핑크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한번 계산해 보세요. 벌써 눈치챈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여기 직각삼각형, 여기 직각삼각형을 이쪽으로 옮기고 또 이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을 또 이쪽으로 채우고 이쪽 영역으로 채우고 또 요 핑크색 바깥에 있는 이쪽 직각삼각형을 여기로 채워넣고 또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을 이 안쪽으로 채워넣는다면, 그렇다면 네, 이만큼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같아. 그렇죠. 넓이가 사. 이쪽 넓이, 이 큰 직각삼각형 넓이도 사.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도 사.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도 사가 돼서 가운데는 또 넓이가 얼마였죠? 네, 사. 답은 사, 오, 이십. 핑크색 정사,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눈치챈 친구가 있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샘 로이드의 정사각형 퍼즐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제가 좀 짙은 색으로 해야 잘 보이시겠죠? 이 핑크색, 핑크색 정사각형을 분할을 한 거거든요. 어떻게 분할을 했냐면 우선 이만큼, 또 이만큼, 이만큼, 그리고 이렇게 조각이 보이시나요? 제가 색깔을 좀 다르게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노란색 영역 하나, 그리고 가운데 너비가 사인 정사각형 하나, 자, 여기 노란색 영역 하나, 파란색 영역 하나, 그리고 여기 작은 직각삼각형 하나 있죠? 작은 직각삼각형 하나, 여기 옆에 사다리꼴 하나, 그리고 남은 아래쪽에 직각삼각형 하나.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각으로 분할한 이 퍼즐을 우리는 샘로이드 square dissection 퍼즐이라고 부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각으로 분할했는데요. 어, 요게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고 이거를 잘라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그대로 잘라서 써도 되고, 이거는 원본으로 놔두시고 옆에 똑같이 그려서, 이거는 원본으로 놔두시고 옆에 똑같이 그, 그려서 이 퍼즐 조각을 잘라서 써도 됩니다. 자, 저는 이 원본을 그대로 놔둘고요. 옆에 똑같이 그려서 어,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이면 색깔을 좀 다르게 색칠해서요. 퍼즐 조각이 잘 보이게끔 색을 다른 색으로 색칠해서 퍼즐을 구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개의 조각을 모두 잘라내셨습니까? 제일 작은 거부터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요 작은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가로가 이, 세로가 일이니까 이 곱하기, 네, 이거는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이, 그래서 네, 넓이가 일이죠. 일. 그 다음에 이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두면 한 칸이 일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가로가 오, 높이가 일, 이. 나누기 이, 너비는 네, 오. 오 제곱센티미터가 됐고요. 그리고 가장 이거 쉬운 정사각형은 아까 넓이가 얼마였죠? 네, 일 인 작은 정사각형 네 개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넓이가 사. 여러분들 사다리꼴의 넓이는 구할 줄 아시나요? 윗변의 길이 이 더하기 윗변의 길이 일 곱하기 높이 이 그리고 나누기 이. 넓이는 네, 삼이 되겠습니다. 삼. 잘 안 보였네요. 자, 넓이는 삼. 그리고 가장 큰, 가장 큰 이 조각의, 가장 큰 이 조각의 넓이는, 이 가장 큰 조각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한 번에 구하기보다는 이쪽 영역과 또 이쪽 영역으로 나눠서 넓이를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쪽 사다리꼴의 넓이는 네, 위에 사다리꼴과 넓이가 같기 때문에 삼, 그리고 오른쪽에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가로는 이, 높이가 사, 이 곱하기 사 나누기 이니까 넓이는 네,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넓이가 칠. 넓이가 칠인 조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전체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칠은? 네. 아까 우리가 정, 넓이가 이십인 정사각형을 분할을 해가지고 요 퍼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칠은 넓이가 당연히 이십이겠죠. 네, 요렇게까지 넓이를 한번 구해보았습니다. 모양 만들기 미션 해볼까요? 이 다섯 개의 퍼즐 조각을 이용해서 십자가 무늬를 만들어 봅시다. 십자가 모양 뭔지 알죠? 화면을 잠깐 멈추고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십자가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드셨나요? 답은 한 가지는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답과 제가 만든 풀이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학습지에 소개되어 있죠. 십자가 또는 직사각형, 그리고 T자, 그리고 요런 다각형, 또 사다리꼴, 저 요런 다각형, 또 평행사변형, 요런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스스로 이 다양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때요? 오늘 수업 재밌으셨나요? 저는 이렇게 퍼즐 맞추기를 해보니까 종이가 너무 얇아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인쇄할 때 좀 두꺼운 종이에다가 인쇄하거나 또는 마분지 같은 데 그려서 거기에다가 잘라서 퍼즐 맞추기를 하면 훨씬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